김동환의 경청투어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이제 교육의 뜻에 대해서 제가 여쭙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예.
교육의 낱말 의미가 또 있을 것 같아요. 저희들이 이제 많은 정의를 하지만 교육에 대한 어원은 어떻게 되나요?
네. 그럼 대표님이 그 우리, 우리가 쓰는 한자의 교자하고 학자를 한번 머리에다 그려보시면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거 있죠. 네, 뭔가요?
그, 그것도 아까 그 사이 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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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그 이게 들어가죠.
그죠. 효자가 들어갑니다. 예.
아까 그게 예라 그랬죠.
그러니까, 그렇죠.
예, 예, 예.
학교 할 때, 학교 할 때도 교자가 나무목에다가 그 본받을 효를 쓰거든요. 사귈, 사귈 교를 쓰거든요. 거기서도 뭐냐면 교실에서 이렇게 옛날에는 그 지금 같지 않고 나무 밑에서 수업을 했기 때문에 거기서도 소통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에서도 가장 최고의 은행이 교통은행입니다. 천지자인 이치처럼 이렇게 서로 사귀고 소통하고 살아라. 그래서 옛날에 모든 시, 저 군의 버스가 예를 들어서 보성을 하면 보성교통 그걸 썼었어요. 근데 요새 보성 버스 이렇게 쓴 데가 있고 교통이라고 쓴 데가 있어요. 교통이 정확한 말이죠. 버스가 아니고. 우리가 말을 쓸 때도. 그래서 그 이 효라는 의미가 이렇게 모든 글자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효라는 글자가 들어가면 아, 천지자인의 이치와 인간의 도리를 이야기하고 있구나. 그래서 사람다운 교육을 지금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노인이란 말도 인간의 도리와 천지자인 이치를 다 하다 보니까 허리가 이렇게 굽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지금도 선생을 노샤, 절, 나이가 젊었을지라도 인간의 도리와 천지자인 이치를 실천하고 있는 사람이 선생을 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교육을 이야기하다 보면 먼저 우리가 공부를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제가 지금 알고 있는 공부의 뜻은 스물세 가지입니다.
예. <laughs> 예.
근데 저는 개, 개인적으로 사람의 길찾기라고 생각하거든요. 길찾기. 혹시 그 대표님 그 쥐, 쥐, 쥐라는 용어가 어디서 오신, 온지 알아요?
예. 마우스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아니 mice.
찍찍 마, 그래, 예, 예.
우리 저 집에 있는 그 음식을 먹는 쥐.
찍찍 마우스, 예, 예. 예, 예. 쥐요?
네.
쥐 잡다.
<laughs> 쥐가 옛날에는 이렇게 우리가 농경사회에서는 먹을 것이 아주 중요하잖아요.
<laughs> 예. 예.
근데 쌀독에, 쌀독에 있는 쌀을 먹어가는 그 짐승, 그걸 보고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싶었겠어요?
예.
죽이고 싶을 거.
그렇죠. 죽이고 싶었죠.
<laughs> 예.
어, 죽이고 싶었죠. 그래서 죽이다는 말을 전라도에서는 죽이다 그러고 경상도에서는 딱 다르게 발음합니다. 죽이다 그럽니다. 그 사람들은.
죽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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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짧게 해서 쥐 하다가 이 말은 그 이렇게 나타내기 편해야 되기 때문에 쥐라고 된 거죠.
<laughs> 쥐에 죽이다는 의미가 있다.
어, 그렇죠.
예.
사람들이 지금 인간이 그 쥐를 보고 거기다가 자기 삶을 투영한 거예요. 글자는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 길이 아닌 것이 없어요. 우리 소화도 길을 따라가야 되잖아요. 가끔 가면 출근할 때 보시면 동물들이 죽은 것도 어쩐가요? 길을 잃어서 죽습니다. 그래서 우리 공부도 길 찾기죠.
예.
그래서 길 찾기를 하는데 학교에서 이렇게 꿈 교육을 하는데 꿈이란 말이 뭔 말이냐면 꾸미다예요. 어떻게 꾸미냐? 내 말과 행동을 꾸미는 거예요. 예쁘게. 그럼 내 꿈이 열어지는 거죠. 근데 우리는 자기의 꿈만 이야기하지 내가 원하는 꿈을 다른 사람들이 같이 원해줘야 내가 꿈을 이룰 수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 사람들이 그 자기가 배운 지식을 너무 이렇게 강조하지 말아라 이런 뜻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공자도 하늘과 이렇게 깨우치다 땅의 이치를 연결시킨 것이죠. 본래 그래서 장인공은 우리가 이렇게 물건을 만드는 장인이 아니라 하늘과 땅을 이렇게 만든 조물주를 장인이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부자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람인하고 둘이에요. 사람은 천지자연의 이치를 알아서 실천하는 사람. 그래서 지아비부라 그래요. 그래서 지아비부가 들어가서 법규라는 글자 같아요. 하늘과 땅의 이치를 먼저 실천한 사람이 지아비예요. 그러니까 우리 요새 아버지들 교육시킬 때 저런 말을 하면 아버지들이 생각이 좀 깊어지지 않을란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늘과 땅의 이치를 <laughs> 생각 깨우쳐야 된다는 말이죠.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하늘은 높이 있지만 자기가 먼저 따뜻한 기운을 땅속으로 내리기 때문에 자기가 먼저 하는 거예요. 자기가 먼저 고개를 숙이고 싫은 일을 남한테 주지 않고 자기가 먼저 하는 것이죠.
음.
그리고 맛있는 거 있어도 뭘 먹고 싶은가 이렇게 물어봐야 되죠. 나는 이걸 먹고 싶다. 그러지 말고 부부간에 이렇게 식사를 하도 같이 이렇게 맞춰서 뭘 드시고 싶으면 서로 이렇게 조화를 이루어가는 그런 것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르칠 교자에도 보면 지금 효도 효가 들어가 있죠.
예.
그 다음에 이게 칠복자입니다. 칠복은 두드려 패라 그 말이 아니고 고무진작이라는 뜻이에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격려를 해줘라. 그래서 칭찬하면 고래도 춤춘단 말이 동양 사상에서 넘어간 거예요.
네.
이게 제가 가끔 이제 너무 제가 억지를 부리는 건지 모르지만 사실 우리가 알고자 하고 하고자 하는 일들이 우리 성인들이 다 지금 내놔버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글로 다 내놨는데 안 하고 있을 따름이죠. 우리가 지금.
네.
안 하고 있을 따름. 그래서 이런 뜻이 들어있고, 학자도 보면 이런 뜻입니다. 자, 아이가 있잖아요. 아이가 있으면 아이가 딱 태어나면 머리는 그대로 있고 발만 이렇게 동동거려요.
네.
그래서 주위에 있는 것이 지금 머리가 아직 굳어지지 않은 거죠. 굳어지지 않았을 때 인간의 도리와 하늘의 이치를 머릿속에다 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 덮을 멱자는 뭐냐면 애들이 자라면서 나쁜 환경에서 이렇게 악을 받아들이지 않도록 부모가 보호를 하는 거예요. 친구 관계를, 관계를 조정해주고. 그래서 이렇게 자손 대대로 이걸 이어가도록 하는 게 학이에요. 그래서 옛날에 훌륭한 집안에서는 전부 문집을 만들었어요. 아버지 엄마가 어떻게 살았고 할아버지 할머니 어떻게 살았고, 그래서 자손들이 자동으로 이렇게 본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죠. 그래서 교육에서는 뭐냐면 교도 그렇지만 육은, 육은 인간의 도리와 천지 자연의 이치를 내 몸에다 채우는 거예요. 뭔 말이냐? 맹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네가 사랑을 배웠으면 사랑에서 네 몸과 말이 거기서 살아야 되고, 사랑이라고 배웠으면 거기서 네가 떠나지 않아야 되고, 사랑을 네가 거기서 지켜야 된다. 그래서 처인, 불거, 수예요. 그래서 우리가 군수할 때 숫자를 지킬 수를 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무엇이 가장 문제냐면 교육에서 책에서 배워가지고 예습도 책에서 하고 복습도 책상 위에서 합니다.
음, 삶이 빠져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본래 예습 복습은 배운 내용을 실제 생활에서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학교에서 이런 내용을 배웠으면 실제 가서 하는 거죠. 실제에서. 제가 요새 느낀 게 뭐냐면 한학을 이렇게 공부하면서 글자로만 해봤지 실제로 어른들이 왜 이렇게 예법을 따라서 하는가를 이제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우리는 내용을 너무 강조하고 형식은 아니다 그러는데 형식 속에 내용이 들어있을 수 있고 내용 속에 형식이 들어있을 수 있다, 이런 지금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그 우리나라가 지금 어른들의 어휘력이 세계에서 꼴찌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창조적인 일을 한국 사람한테는 맡길 수 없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제가 <laughs> 효를 먼저 여쭙기를 잘한 것 같아요. 효도 하면은 저는 이렇게 섬기는 거 이런 것만 생각했는데 이게 위 아래 천지자연이 이치고 그 교육이 그것들을 가르쳐주는, 그래서 교육의 어떤 의미에 대해서 저 다른 생각을 이렇게 하게 되었고요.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아이고 참.
그 마지막으로 우리 어, 인사말 겸해서 우리 교육장님 앞, 어, 회장님 앞으로 어떤 바람, 올해 계획 뭐 이런 거 있으실까요? 어, 이런 음, 개인적인 이야기를 끝으로 마무리를 하시죠.
네.
예.
그 저는 정말로 느낀 게 뭐냐면, 내가 돌아온 세월을 반추하자, 반추하다 보면 내가 바쁘다고 상대방에게 좀 그 정성을 들이지 않았던 그런 것들 후회가 많이 돼요. 내가 잠을 좀 늦게 자면서라도 그, 그 사람을 따뜻하게 해서 보내줘야 될 것을, 이런 그 아쉬움이 있고요. 아하, 또 사람은 필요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구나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나에게 부탁을 할 때 그 사람이 오죽했으면 나한테 부탁을 하겠는가. 그래서 그 일을 하나를 이루려면 내가 거기서 하나의 톱니바퀴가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특히 우리 이제 그 광주 전남 미래교육 희망 포럼이 본질을 추구한다 그러니까 본질이 무엇인가? 본질이라는 걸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 지금 기초 기본 학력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이고 나중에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교육은, 학습은, 공부는, 학문은 전부 계통 학문이에요. 위계가 있어요. 무조건 해서 되는 게 아니고, 또 그것을 다방하게 다양하게 깊이 공부하는 사람이 한 단계 한 단계 이렇게 얘기들을 끌고 가야 되지, 예산을 투입하고 대학생을 투입하고 많은 시간을 넣으면 기초 기본 학력이 될 것이라고 하는 그 발상은 좀 고민을 더 많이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희망 포럼에게 부탁하고 싶은 건 뭐냐면, 제가 사람들 만나면 너무 한쪽으로 너무 많이 와버렸다. 지금 돌아가지 않으면 돌아갈 수가 없다. 이변 기회를 놓치면 어떤 성인이 와도 다시 돌아, 돌려놓을 수가 없다. 지금 우리들이 이 기회를 놓치면 우리 후세들한테 어떻게 얼굴을 떳떳하게 들고 다닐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이 된다면 그런 일에 좀 열심히 투자하고 아름답게 또 죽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교육이 너무 치아, 치우쳤다고 저희가 생각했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조화를 다시 되찾을 때가 됐다. 이것을 생각하시고 그 일에 열심히 하시겠다는 말씀. 예. 아, 오늘 어, 처음 경청의 시간이었는데 너무 첫 시간인데 이 교육이나 어떤 뜻에 대해서 이 짧은 말 속에 이런 큰 울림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출연해서 이렇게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하고 이 말씀들을 잘 들어서 여러 사람들이 제가 지금 받은 어떤 울림을 같이 <laughs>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